안녕하세요. 어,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케이디아이 국제정책대학원 원장 유종일입니다. 지금부터 제이십오 차 세종국가리더십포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오 차 세종 리더십 포럼입니다. 아, 주제는 디지털 르네상스 모델 국가. 아, 네. 지금 정부에서도 우리 대한민국을 선도국가로 만들기 위해서 디지털 뉴딜을 국정의 주요 과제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코로나 바이러스의 공격을 우리 한국이 그래도 성공적으로 막아내는데 이 아이티씨 인프라가 아, 뒷받침됐다고 생각합니다. 이 아이티씨 기술은 어, 민주주의와 관련해서 제가 좀 보니까 에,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민주주의를 후퇴시킬 수도 있는 이런 양날의 칼이라는 이런 측면도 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아이티씨 기술이 발달하면서 일 인 방송들, 에스엔에스 같은 것들이 이 민주주의에 에, 위협이 되는 이런 요인으로도 나타나고, 어, 권위주의 체제에서는 디지털 독재 또는 디지털 레니니즘이라고 하는데 이런 현상도 우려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아, 디지털 기술을, 디지털 전환을 잘 이해하고 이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어, 도약시키는 이런 에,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 문 원장님께서 좋은 발표를 해주시고 또 토론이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어, 제가 그 드릴 말씀은 어, 그러니까 본래 주제가 디지털 르네상스 모델 국가인데 이 모델 국가를 만들기 위한 핵심이 이제 지금 디지털 뉴딜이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핵심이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산업이라서 좀 더 포커싱을 구체적으로 해봤어요. 어, 저, 저는 아무래도 그, 어, 디지털 뉴딜 첫 제안자이고, 그리고 어, 그 뉴딜 사업의 책임 수행기관 역할을 하고 있어서 현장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 현장의 반응, 생생한 그 움직임, 그 중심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어, 저희 제가 하는 역할에 맞는 것 같아서 그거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 같은 팬데믹 상황이 오면 뭔가 시대와 문명이 바뀐다고 하지 않습니까? 과거에 뭐 엄청난 그 중세 유럽 페스트가 와, 왔을 때 그 이후에 근대 문명이 시작되었듯이 이 코로나도 그냥 지나가지는 않겠죠. 어, 저희 사회 역사에 뭔가 흔적을 남길 텐데, 어, 포스트 코로나가 저희한테 가져다주는 새로운 시대가 뭘 거냐, 저는 그걸 디지털 르네상스 시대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그 새롭게 도래할 이십일 세기 디지털 르네상스 시대를 선도하는, 그래서 전 세계의 모범이 되는, 모델이 되는 국가로 대한민국이 우뚝 설 거라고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문화자본, 그 상징자본을 가진 뉴욕의 자부심에 가득 찬 그 표현이 여긴 뉴욕이야, 이런 뜻인데, 그랬던 뉴욕이 올해 코로나 사태 때 어땠습니까? 한참 심할 때 삼월, 사월 이때 사망, 사망자가 만 명이에요. 사망자가. 확진자가 만 명이 아니라 뉴욕시에서 죽은 사망자가 만 명이어서 시체를 처리할 수가 없어서 냉동차에다 방치하고, 그것도 이제 냉동차가 다 가득 차니까 섬에 시체를 파묻어 버린 거 아닙니까? 그 세계 경제의 수도, 문화의 수도라는 그 상징자본 가득 찼던 뉴욕이 완전, 어, 이미지가 꼬꾸라지는 그런 순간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반면에 대한민국은 어땠어요? 아까 우리 원장님 말씀처럼, 어, 대한민국의 우수한, 어, 디지털 기술, 아이씨티 기술을 바탕으로 테스트면 테스트, 추적이면 추적, 치료면 치료, 이걸 세계 최고 수준으로 해서 K 방역 모델을 전 세계에 알리지 않았습니까? 이런 우수한 힘. 그래서, 어, 새롭게 도래할 디지털 르네상스 시대에 대한민국은 틀림없이 모델 국가가 될 것이고, 어, 그때 전 세계 사람들은, 어, 그때는 우-, 우리 스스로 여긴, 여긴 서울이야, 여긴 한국이야, 그런 말을 하, 할 때가 왔다고 생각해요. 콘드라티예프라는 소련 경제학자가 백 년 전에 산업혁명 이후에 경제를 분석을 해보니까 한 오십 년, 육십 년 주기로 커다란, 어, 사이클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장기 파동론이죠. 세 번의 파동이 있었다고 콘드라티예프가 이제 분석을 했는데, 나중에 그걸 이어받아서 그 위대한 경제학자, 아, 슘페터가 분석을 해보니까 왜, 왜 장기 파동이 있느냐, 그 원인이 뭐냐, 그게 기술 혁신이라는 거죠. 그 유명한 파괴적 혁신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뒤로도 오십 년 주기로 파동이 있어서 커다란 어, 기술 혁신 제 첫 번째 파동이 증기기관, 그 다음에 뭐 철도, 전기, 자동차, 아이씨티 해서 여섯 번째 파동을 저희가 맡고 있다. 그 파동을 가져다 준 핵심 기술은 에이아이다. 이게 앞으로 세계 경제의 오십 년을 좌우한다 하는 것이 일반적인 얘기잖아요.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자체로서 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는 뭔가 그, 그, 그 최적화를 이룰 무언가 결합되어서 성과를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플러스 X라고 하는데 이, 이, 이 모든 X와 결합해서 경계를 파괴하고 있다. 이제 이, 이런 말씀이고요. 미국과 중국의 움직임이 에이아이에서는 특히 중요한데, 어, 미국, 미국은 산업혁신, 기술혁신을 이끌어가는 패턴이 아주 특별하죠. 어, 정부에서 주도해서 특히 고등국방성, 뭐 다르파 같은 기관에서 막대한 원천 기술 개발을 해서 거기서 만들어진 기술을 가지고 민간에서 사업에 활용해서 표준을 만들어버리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세계를 장악하는 그런, 그런 흐름, 흐름을 일관되게 보이고 있고요. 중국은 뭐 공산당의 힘이죠. 공산당 영도 소조가 이, 이끌어가는 힘, 그리고 십오억 인구가 가지고 있는 시장의 힘. 그래서 약간 폐쇄적인 환경에서 인터넷도 구축하고, 그래서 에이아이에 있어서는 미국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와서 어, 뭐 최근 트럼프 어, 대통령 때부터 본격화된 미중 간의 무역 분쟁, 경제 분쟁도 결국은 에이아이 기술로 중국이 미국의 영역을 위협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가 저는 경쟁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한민국이 아, 강점이 있는 것은 응용 소프트웨어 분야예요. 산업과 결합해서 응용하는 아, 분야에서는 그나마 강, 상대적으로 강점이 이, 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하는 방식을 바꾸면, 바꾸면 혁신이 가능한데, 제가 여기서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일을 잘해서가 아니라 대한민국에 그렇게 잘할 수 있는 시스템과 인프라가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뭐 에이아이가 중요하다, 데이터가 중요하다, 중요성 얘기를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너무나 식상한 얘기고 가능성 얘기를 해야 돼요. 뭘 하면 일 등 할 수 있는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전략을 실행해야 되는지 해서 일 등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어, 대한민국의 강점을 살려서 일 등을 목표로 해야 되는데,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오른쪽에 인프라 경쟁력은 세계 최고잖아요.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데이터가 어디에서 나와요? 데이터는 시스템에서 나오거든요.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자체로서 의미가 없다고 했잖아요. 뭔가 그 에이아이를 실어 날라서 그 최적화할 수 있는 딜리버리가 있, 있을 때 에이아이가 빛을 발휘해야지. 전기가 전기 자체로서는 소용이 없잖아요. 감전만 시키지. 전기가 기계하고 결합됐을 때 동력이 되는 것이고, 자동차와 결합됐을 때 전기 자동차가 되는 것이고, 가전과 결합됐을 때 가전 편리성이 되는 거지, 전기 자체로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그 에이아이가 결합할 그 X에서 대한민국은 세계 일 등 하는 것이 다수가 있으니까 산업 도메인에 경쟁력이 있단 말이에요. 제조업 세계 일 등 하는 것이 대여섯 개 있죠. 일 등 할 분야가 다수 있기 때문에 그, 그 경쟁력을 바탕으로 하면 일 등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이끌어갈 정부의, 아까도 제가 전산 시스템 말씀, 전자정부 시스템 말씀드렸는데 세계 최고의 행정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가하면 항상 일 등이잖아요. 전자정부에서 유엔 뭐 평가 일 등, 공공데이터에서 오이시디 일 등, 최근에 어, 디지털 정부 오이시디 평가에서 일 등, 이런 일, 이 세 가지가 저는 대한민국 경쟁력의 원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세계 일 등할 분야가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데이터는 거래되는 데이터, 유통되는 데이터는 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데이터는 처음에 전략 세울 때, 마케팅 계획 세울 때, 상권 분석할 때, 그럴 때나 중요하지, 실제로, 실제로 중요한 것은 자기가 자기 사업에서, 자기 공장에서 산출한 자기 데이터예요. 이, 어, 데이터를 분석 활용하는데 대기업 같으면 그 힘으로 스스로 하죠. 물론 포스코도 어, 스타트업 전문 기업하고 결합해서 그런 성과를 냈지만 대기업은, 어, 스스로 힘으로 얼마든지 분석 활용할 수 있어요. 중견 중소기업은 그게 취약하죠. 이, 이 취약한 중견 중소기업을 지원해주는 중간에 이 분석기업, 데이터 전문기업을 육성해서 서로, 어, 결합해서 윈윈 파트너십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체계를 갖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어, 이 전문기업의, 어, 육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에이비씨 정책을 통합적으로 하자고 하는데 지금은 좀 상식화된 말이죠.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는 뗄래야 뗄 수가 없으니까, 어, 통합적으로 봐야 된다. 제가 그 인체에 많이 비유를 하는데 이게 이, 인체 비유잖아요. 에이아이가 두뇌라면 빅데이터는 두뇌에 산소를 공급하는 피고, 클라우드는 그 피를 뿜어내는 심장인데 심장이 튼튼하지 않고 어떻게 두뇌가 건강해질 수 있겠어요?
이런 코로나나 디지털 뉴딜이 없더라도 지금 디지털 전환이란 거, digital transformation은 전 세계적인 추이고, 제가 맨 첫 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디지털 전환은 향후 오십 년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할 그런, 어, 기술 혁신 파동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 없더라도 어차피 갈 텐데, 그걸 코로나라는 위기가, 경제 위기가 이걸 전면화되고, 어, 이 조속하게 앞당겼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디지털 뉴딜의 시그니처 사업이 데이터 댐이잖아요. 근데 데이터 댐 뭐 그 말 그대로죠. 데이터를 모으고 축적하고 거기서 가공하고 결합하고 분석 활용해서, 활용해서 뭘 만들어내요? 에이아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과거 백 년 전에 후버 댐에서는 전기를 만들어내서 그 전기로 공장도 돌리고 도시도 만들어졌잖아요. 라스베가스 도시도 만들고, 그러니까 관광도 하고 산업도 육성하고 하듯이 지금은 데이터 댐에서 데이터를 가지고서 정, 에이아이를 만들어서 온갖 스마트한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 어, 아이티 플랫폼 대기업, 뭐 대표적으로 카카오, 뭐 네이버잖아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독특한 위치예요. 전 세계 플랫폼을 미국 다섯 개 기업이 장악하고 있잖아요. 이, 이걸 가파, 어, 가파 M이라고 이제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까지 포함해서 오 대 플랫폼이 세계를 좌우하고 있는데, 여기에 유럽은 초토화가 됐죠. 전 세계에서, 어, 플랫폼을 유지하고 성장하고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미국의 이 다섯 개 플랫폼에 대항할 만한 그나마 경쟁력 있는 플랫폼을 쌓아가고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의 카카오와 네이버 이 두 개 플랫폼이 유일해요. 전 세계 이런, 어, 플랫폼의 경쟁력을 잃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 굉장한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어찌, 어찌 보면 기적 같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런, 어, 살아있는 데이터가 유입되는, 자동으로 유입되는 플랫폼이 있어야 엣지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경쟁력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어, 굉장한 축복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에이아이를 잘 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한 거잖아요. 데이터를 돌릴 수 있는 computing power, 지피유, 지피유 farm 있어야 되고, 또 데이터가 좋아야 되고, 그리고 어, 알고리즘이 뛰어나야 되고, 이 세 박자가 맞아야 되는데, 이 세 박자를 국가가 어떻게 할 거냐를 연구해서 전략을 세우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인재 확보는 좀 저희가 정직해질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수도권의 에이아이 관련 학과 정원을 대폭적으로 늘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컴퓨터공학과, 물리학과, 어, 통계학과, 수학과 등등 이런 어, 스템 교육 어, 중심의 학과는 대폭 늘려야 되고, 어, 병역 특례도 정비해야 되고, 그리고 새로운 어, 저 학습 방법도 좀 체계화해야 되고 등등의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이렇게 급, 디지털 뉴딜이 되고 전환이 급진전되고 하면은 반드시 이제 이론적인 쟁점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게 큰, 큰 쟁점만 정리해 본 건데, 그 당연히 기본소득, 로봇세 이런 쟁점들이 있고, 플랫폼 노동들이 많아지니까 다 플랫폼 위에서 어, 콜 받고 일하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어디 전속 노동이 아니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호할 거냐. 그리고 데이터가 갈수록 중요해지는데 데이터 거버넌스 체계를 어떻게 잡을 거냐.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예요. 데이터는 각 시스템에서 나오는데 시스템은 각 부처별로, 부처별로 다 주인인데 이걸 어떻게 조율할 거냐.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글로벌한 관점에서 데이터 주권과 어, 디지털세를 어, 어떻게 할 거냐, 보호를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굉장히 뜨겁고 민감하고 어려운 어, 논점들이 많이 어, 깔려 있다. 이제 이런 과제를 대한민국 성공적으로 추진하면 어, 포스트 코로나에 반드시 도래할 이십일 세기 디지털 르네상스 시대의 선도국가, 모델 국가로 대한민국이 우뚝 설 것이다 하는 확신을 가지고 어, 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